MIHARA YASUHIRO 그것이 있었습니다. 간지 뒤지지. 푸마 미하라 십삼 번 막 이런 식이었어. 이거 신고 나가잖아? 어? 어, 푸마 미하라 십삼 번. <laughs> 퍼킹 썸머 리타코, 존 리치몬드 선글라스, 루돌프 다즐러. 아니 이 사람 박물관인데? 말씀하신 푸마나 아디다스 특히 삼바 이런 게 인기 많잖아요. 그 결대로 간다면 나이키에선 결이 맞는 게 무엇일까? 신규 등록이 됐습니다. 드디어 푸마 스피드캣 오지. 나는 진짜 이천십오 년부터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방송했지만 푸마 스피드캣을 이렇게 띄워놓고 구매를 할 수 있는 공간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이쁘다고요? 큰 거 같다고요? 아, 나 적응이 안 돼. 여러분들의 그, 그 말씀이. 아니 스피드캣이 예뻐 보이는 날이 오나? 진짜 이게 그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편하게 말씀드리면은 피식대학님 컨텐츠 중에 공에스백 있죠? 그때 신었던 신발이에요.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신세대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저 진짜 너무 신기합니다. 알 수 없는 감정이에요. 진짜 돌고 도는 한국의 유행 속에 진짜 패션 재밌다라고 느끼는 순간이에요. 정말 모르시는 분들에서 소스를 하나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는 그 MIHARA YASUHIRO 그것이 있었습니다. 십삼 번이 제일 유명했나? 뭐 이런 식이야. 간지 뒤지지. 푸마 미하라 십삼 번 막 이런 식이었어. 이거 신고 나가잖아? 어? 어, 푸마 미하라 십삼 번! 와, 놀 줄 아는 새끼. 이런 느낌이었어. 근데 몇 번이 인기가 있었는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십삼 번은 기억나고 팔 번이었나? 구 번, 십육 번을 봐달라고? 자, 일단 구 번부터 보고. 아, 구 번 <laughs> 뭐야? 아더에러야? <laughs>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이건 진짜 예쁘다. 콜라보 진짜 제대로 했는데 이거? 그 십육 번? 십육 번도 살짝 까리 뽕쌈하네. 아, 요런 거 조금 브라질 맛나네. 야, 근데 너무 아웃솔이야. 너무 너무 풋사로 아니냐? 어, 요, 요런 거 뭔가 좀 섹시하다. 구 번이랑 십육 번이 찐멋쟁이였다고. 아재들 다 총출동했다 얘들아. 야, 행님들한테 인사 한번 박아라 얘들아. 행님들 어디 계셨어요? 처음 보는 닉네임이 왜 이렇게 많아요? 잠깐만, 번개장터 한번 부셔? 야, 번장 한번 부셔보자. 푸마 미하라. 어? 야, 이거 완전 새 건데? 이십삼 번 사이즈 많음. 야, 이건 진짜 예쁜데? 아니 이게 어떻게 사이즈가 많지? 어, 야, 이백팔십이 있는데? 아, 이십육만 오천 원? 야, 이거 진짜 빅딜인데 이거? 아니 근데 이 푸마 MIHARA YASUHIRO가 왜 이렇게 상태가 좋냐고. 사이즈 많은 거 있으면 짭 아닌가요? 아, 근데 저거 짭을 만들 리가 없잖아. 저기도 공장을 돌려야 되는데 지금 만들 순 없거든? 근데 상태가 너무 좋다. 향수병 아재 신종낚시라고요? <laughs> 푸마 MIHARA YASUHIRO 엠아이 세븐. 야, 이것도 진짜 예쁘다 요즘 보니까.
딱 요즘 쉐입이지. 야, 이것도 있다. 야스히로 이십삼 번. 같은 분인데? 이분을 일단 들어가 봐야겠어. 상점을 들어가야겠어. 어떻게 들어가? <laughs> 아니 이분 뭐야? 퍼킹 썸머 리타코. 뭐 이 시대는 아닌데 이것도 한 십 년 전 거거든요? 존 리치몬드 선글라스, 루돌프 다즐러. 아니 이 사람 박물관인데? 이분 뭐지? 아니 이거 보면서 신빙성 확 올라가는데 이거? 일단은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 내가 옛날에 <laughs> 나이키 이거를 설마 짜부를 팔아? 라고 해서 당했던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시간을 내서 직거래를 하는 게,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제가 직접 찾아뵙고 도대체 어떻게 이걸 갖고 있냐, 반 인터뷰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영상에 담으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하거든. 오케이, 요렇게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여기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오늘 컨텐츠 이제 시작입니다. 이거 하나 봤어요. 이거 하나. 아까 그거 두 개째. 아, 이제 볼게요. 말씀하신 푸마나 아디다스 삼바 이런 게 인기 많잖아요. 그 결대로 간다면 나이키에선 결이 맞는 게 무엇일까? 단언컨대 코르테즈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쉐입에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너무 뭉툭한데 이러는데 삼바에 비하면 당연히 조금 뭉툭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조금 적응이 되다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나이키가 절대 코르테즈 안 냅두거든요. 아, 신어본 적이 없으세요? 착화감이 궁금해요? 쓰레기예요. <laughs> 아, 옛날에 나온 신발이야. 정말 조던 원 착화감 쓰레기죠. 비슷한 결입니다. 이십오 년 전에 존나 유행했음. <laughs> 아, 아재들 신났다. 네, 루나는 이천 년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이천 초반이에요. 그 루나는 지금 말할 단계가 아닙니다. 그건 앞으로도 좀 안 올 것 같은데. 그건 진짜 안 올 것 같은데. 왜냐면 루나는 그때 당시에 되게 특이한 케이스였던 게, 여러분들이 흔, 흔히 얘기하는 패션 암흑기 있죠. 패션 암흑기의 최종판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다 슬랙스에 런닝화를 신어야 된다는 생각에 여러 가지 런닝화를 신었는데, 그때 당시에 나이키에서 신제품으로 내놓은 outsole이 루나였습니다. 루나. 그때 당시에 현빈 운동화로 메가히트를 쳐가지고 정말 나이키란 나이키의 형광색이 붙으면은 그냥 솔드 아웃이었어요. 뭐 루나 이클립스부터 시작해서 뭐 루나 트레이너, 뭐 루나 글라이드가 가장 유명했고요. 젊은 층부터 시작해서 특히나 그 신발이 런닝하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때 당시 cushioning도 제법 꽤 좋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세대까지 효도 선물용, 그러니까 모든 연령층을 아우를 수 있었던 신발이었던 거야. 그 형광색만 보면은 진짜 대한민국 사람 눈 돌아가지고, 아, 나, 나 런닝화 형광 너무 좋아하잖아. 어, 막 진짜로. 그래서 가장 인기 있었던 그 신발이 이게 루나 글라이드 투로 기억하는데 이거예요. <laughs> 이해가 안 되죠? 지금의 트래비스 스캇이에요. 진짜로. 이 형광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았고, 그 다음에 찾는 게 이 분홍 컬러였어요. 이걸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게 루나 이클립스 이거였습니다. 이 형광 컬러가 인기가 모든 모델명에 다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형광 컬러는 뭐든지 다 솔드 아웃이었고, 그걸 못 사시는 분들이 사시는 게 빨간색이라던가 흰색의 보라색이라던가 전 국민이 다 이런 식으로 신고 다녔습니다. 전 국민이. 그리고 루나 글라이드 뭐 괜찮지만 나 좀 쳐 라고 하는 사람들이 신는 신발, 핫한 신발은 루나 트레이너였습니다.
이거는 매장에 그때 당시에 유행했을 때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았던 게, 이게 제가 알기로는 루나의 거의 시초판으로 알고 있거든요. 고인 이런 건 구할 수도 없었고요. 거민 이런 거 인기 많았고, 빠린 말도 안 되게 못 구했습니다. 다 해외에서 물량 다 끌어왔어요. 이거 진짜 인기 많았고요. 말도 안 되는 resell가 붙었고, 그때도 그 당시에. 그 시절에 resell이 있긴 있었는데 어떤 느낌이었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이게 어떻게 resell이 붙었냐면 정말 많으면 이십오만 원. 그러면은 댓글에 욕먹었어요. 너무 비싸다. 아, 내가, 내가 그 돈, 그거 팔고 싶다는 건데, 그때 당시에 무난 그랬어요. 삼만 원 붙어있으면 비싸네요. 점점점. 뭐 살짝 그런 감성이었어. 아, 그리고 마지막 이것만 할게. 이것만 하고 넘어갈게. <laughs> 잠깐만. 나, 나 쇼핑 하나도 못했는데 어떡하지? 잠깐만. 그 사이에 치고 들어온 애가 얘야. 프리런 이 점 영이었나? 야, 이거 진짜 개핫했어 진짜로. 이거 왜 메가히트였냐면은 사람들이 이 루나를 좋아할 중간쯤에 이 프리런이 나왔어. 마케팅을 어떻게 했냐면은, 아, 이게 사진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구부리면 동그랗게 이렇게 말리는 거야. 그렇게 마케팅이 되어 있어서 사진 같은 게 사람들이 신기하니까 와서 이 신발 편해요 막 이래. 그러면은 아, 고객님 이거 지금 신제품으로 나온 건데 진짜 가볍고 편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신어보잖아. 발 이렇게 딱 넣는 순간 그걸 걸어봐. 매장 얼마 거리 되지도 않아. 근데 걷는 순간 사람들 눈 돌아가지고 이백사십 주세요. <laughs> 나 강남 나이키 <laughs> 그때 그 시절에 그 메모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격도 싸지도 않았어 그때 당시에. 근데 보면은 와, 이 신발 진짜 좋긴 좋나 보구나, 그런 신발이었어. 구라치지 마가 아니야 진짜로. 여론이 그랬습니다. 여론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칩이 있어. 이 명칭이 있는데? 야, 그 이름 뭐예요 여러분들? 아, 야래. 형님들 여기 들어간 칩 이름 뭐였죠? 그냥 나이키 플러스? 오케이. 어, 이거야. 이게 뭔지 모르지? 뭐냐면은 뭐 이렇게 시계 같은 거 하나 있었어. 어, 이거야 이거. 이 시계도 팔거든요. 어, 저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지금의 애플워치입니다. <laughs> 나는 그때 당시에 돈이 없어서 이거 안 사봐서 정확한 기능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어쨌든 운동 관련 기능이었겠죠. 안에 인솔을 열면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구멍 안에 스폰지가 있는데 스폰지를 빼고 이 칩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연동이 되는 겁니다. 아... 이 사진 하나로 여기까지 와서 삼십 분 얘기했습니다. 방송이 이래요 여러분들. 오늘 다 볼 수 있냐고요? 아, 못 볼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 주제 자체가 아예 달라졌는데? 과거 여행으로 한 시간 얘기했는데 지금 잠깐만 잠깐만 쉬었다 해도 됩니까? <laughs> 쇼핑하려면 힘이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힘이 없네? 아, 너무 열렸다. 잠깐만, 그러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드림슈편 한번 보고 계세요.